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과거에는 모두가 오르고 싶어 했던 성공의 사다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사다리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가 우리가 알던 세상의 모든 규칙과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 사회에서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명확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의과대학이나 공과대학에 진학하여 전문 기술을 익히거나 인문학을 전공한 친구들은 법학전문대학원에 진학하여 법조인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길은 성공으로 가는 명확한 경로를 제시했고 졸업 후에는 예측 가능한 미래와 함께 높은 수입을 보장하는 전문직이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전미경제학회, 즉 에이이에이에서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 경고는 단순히 지나가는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세계의 많은 지식인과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진단하기를 우리는 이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중요한 변화의 지점을 넘어섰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강을 건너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것처럼 이제는 예전 방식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우리가 기대했던 취업 사다리를 힘껏 걷어차 버렸기 때문입니다. 견고해 보였던 이 사다리가 부서지고 산산조각 나면서 이제는 더 이상 그 길을 통해 안정적으로 미래를 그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우리의 일자리와 직업 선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무너진 첫 번째 기둥은 바로 법조계입니다. 이전 미국 노동통계국장인 윌리엄 비치 박사님은 법조계로 진로를 정해서는 안 된다고 단호하게 경고했습니다. 과거에는 똑똑한 사람들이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법조인이 되기를 꿈꿨지만 이제는 상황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그 증거로 국내 상위 열 개 로펌에서 신입 변호사를 채용하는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무려 이십삼 점 삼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로펌들은 더 이상 신입 변호사들을 가르치고 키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단순하고 반복적인 실무를 너무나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버리기 때문에 경험이 적은 신입 변호사들이 할 수 있었던 저숙련 실무 단계 자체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무너진 기둥은 바로 테크 분야입니다. 과거에는 컴퓨터 공학 전공이 취업 보증 수표라고 불릴 정도로 가장 확실한 성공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공식의 유효기간이 끝났습니다. 로체스터 대학교의 리사 칸 교수님의 분석에 따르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사람들의 취업 성과가 이제는 인문학을 전공한 사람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수렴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개발하는 일의 상당 부분을 대신하면서 개발자라는 직업이 가지던 특별함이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고용 없는 성장이라는 무서운 결과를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시스템 디자인 업계에서는 에이아이의 도입으로 인해 일하는 효율성, 즉 생산성이 지난 십 년 중 최고치를 기록하며 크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새로운 직원을 채용하는 수는 무려 이십만 명이나 급감했습니다. 다시 말해 적은 인원으로도 더 많은 일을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일자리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과거의 안정적인 길들이 사라진 지금 에이아이는 더 이상 우리가 일을 더 잘하기 위해 사용하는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우리 사람의 일을 직접 대체하는 대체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직업 선택이나 경력 계획의 방식, 즉 커리어 로드맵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수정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AI 대체 시대에 성공적으로 나아가기 위한 새로운 전략, 즉 새로운 playbook을 소개합니다. 첫째, 기능이 아닌 도메인 전문성을 키워야 합니다. 둘째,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에 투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급 단계 생략이라는 변화에 대비하여 나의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앞으로 여러분이 변화하는 세상을 헤쳐나갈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기능을 넘어 도메인을 완벽하게 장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이아이가 가장 쉽게 대체할 수 있는 단순한 기능들을 익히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코딩이나 일반적인 법률 지식 같은 것들은 에이아이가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대신 특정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 즉 도메인 전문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금융, 바이오 기술, 콘텐츠 제작 등 특정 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그 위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에이아이를 다루는 기술을 아는 것을 넘어 에이아이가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깊이 이해하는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에이아이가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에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클라이언트를 설득하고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도록 복잡한 갈등을 조율하는 일은 여전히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며 협력하는 능력은 기계가 따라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러한 인간적인 능력이 미래 사회에서 여러분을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하는 유일하고 가장 중요한 강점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경력직 같은 신입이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앞에 놓인 문제는 바로 초급 단계 생략입니다.
기업들은 더 이상 새로운 직원들에게 일을 하나하나 가르쳐줄 여유가 없습니다. 즉, 신입이지만 마치 경력이 있는 사람처럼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을 원합니다. 이를 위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대학에 다니는 동안 실제 회사처럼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인턴십을 통해 직접 결과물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학교와 기업이 함께하는 산학협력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이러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일자리의 종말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자리의 대전환, 즉 job transformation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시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직업이 오 년마다 새롭게 바뀌고 한 회사에서 평생 일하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 오직 하나의 사다리뿐인 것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새로운 길이 무한히 열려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여러분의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대체재로만 보지 마십시오. 대신 에이아이를 여러분의 능력을 더욱 키워주는 보완재로 활용하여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지형을 탐험하고 여러분만의 길을 개척하는 용기를 가지세요.